그걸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10차원 세계를 보여주는 자는 신인밖에 없어. 어? 근데 신인이 옛날에 처음 내가 신인이 지구에 2000년 전에 왔을 때는 뭐 여러 가지 기적도 보여주고 막 그랬지. 지금도 사람도 고치고 내가 보여주잖아. 그러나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야. 이제는 그런 걸 의심해가지고 보고 믿겠다 이런 사람 안 와야 돼. 말만 들어보면 아, 저 사람이 맞다. 그래 오는 사람만 천국을 보내지. 옛날처럼 어디 하면 절벽에서 뛰어내려봐. 뭐 물 위를 걸어가봐. 이따구 소리 하면은 그거는 무슨 쇼하는 거야. 마술사들도 하는 거야. 그런 거 내가 이제 안 하고 마술사가 못하는 거 영적으로 미국에 있는 사람을 고치거나 내 예수로 있을 때는 멀리 있는 사람은 못 고쳤어. 직접 고치러 갔다가 나사로 고치러 갔다가 내가 6일 만에 죽었잖아. 그러니까 직접 가야지 멀리서 나사로 고쳐줘라 이게 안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신이 나 예수와 합쳐졌지. 그러니까 신인 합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때와 다르지. 그냥 미국에 있는 트럼프도 야 이리 와봐. 누가 와봐. 자네 와봐. 빨리 와봐. 시간 없어. 잘 봐요. 트럼프를 내가 에너지 넣어놨지? 네. 축복도 넣어놨지? 네. 트럼프.
트럼프.
떨어지나?
안 떨어져요.
근데 푸틴 넣어놨나?
아니요.
푸틴.
푸틴.
떨어져 버리지.
예.
축복을 안 넣어놓은 거야. 트럼프는 넣어놨지. 네. 그런데 트럼프에게 내가 간이 안 좋아서 많이 고쳐줬어.
네.
그러면 고쳐줬는데 계속 고쳐져 있을까?
아니요.
고쳐줘도 여러분이 무리하면 또 다음 주에 와서 또 고쳐야 되는 거야. 자, 트럼프 간.
트럼프 간.
좋나?
안 좋아요.
지금 이 사람은 무지하게 무리를 하고 있어. 뭐 결제해야지 뭐 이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면 어디가 제일 무리 받아?
간.
간이 망가지겠지. 그 지금 뭐 트럼프 간.
트럼프 간.
힘 있나?
없어요.
없습니다.
트럼프 간 됐다. 이제 고쳤다.
네.
트럼프 간.
트럼프 간.
이거 뗄 수 없는 거야. 자, 여러분이 옆 사람 잡아. 10분 전 트럼프 간.
떨어져요.
다 떨어지지? 지금 트럼프 간. 그럼 떨어지나? 안 떨어지지? 이건 뭐야? 트럼프를 고쳐놨다는 거야. 그러니까 2000년 전에는 그게 안 됐어. 근데 지금은 신이 직접 예수한테 몸을 같이 와 있기 때문에 되지? 네. 트럼프 고쳐졌다 이 말이야. 간 좋아졌고 트럼프 심장 보자. 트럼프는 심장은 금방 나빠졌다가 좋았다 이런 거 아니야. 심장은 금방 나빠졌다가 내일 좋아졌다 이런 게 아니야. 내가 고치면 금방 고쳐지면 오래가. 심장.
트럼프 심장.
떨어지나?
안 떨어져요.
트럼프 심장.
트럼프 심장.
안 떨어져요. 네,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지?
네.
그럼 이거는 고쳐줄 필요가 없는 거야. 트럼프는 계속 간을 무리하고 있어요. 지금. 그 신경을 많이 쓰니까 이 자율신경에 자율신경이 뭘 지배한다고? 자율신경이 교감신경을 지배하니까 교감신경은 자동차 시동 걸어놓은 것 같아.
네네.
그 이 사람 잠도 잘 안 자고 차 시동을 안 끄니까 트럼프 몸이 어떻게 돼? 계속 부교감신경이 있어야 잠을 자는데 이건 잠자면서도 저걸 어떻게 할까? 저 한국 저거 몇 프로를 할까? 저 대만은 몇 프로 이렇게 하고 있겠지?
네.
그럼 이 사람은 교감신경이 계속 돌리니까 몸이 어떻게 돼? 뇌가 산소를 더 많이 필요하겠지? 그러니까 몸이 점점 간이 나빠지는 거야. 알겠지?
네.
트럼프 간 좋아져라. 트럼프 간 좋아졌지?
트럼프 간
네.
그럼 이렇게 멀리서 다 고치는 거야. 알았지? 내 강의 시간이 아니야. <laughs> 짤막하게 내가 강의를 해줘야 돼. 이거 보이나?
네.
저기다 끼워야 되나? 그냥 이거 보면 되지?
네.
이거 더 잘 보이지? 야, 이거 좀 허리가 진한 게 없나? 뭐야? 자탈인망이죠? 자탈인망. 여러분처럼 이렇게 앉아있는 걸 자탈이라고 그래. 앉아서 해탈하고 서서 해탈한다 이 말이에요. 자탈인망. 앉아도 깨달아야 되고 서서도 깨닫는 거야. 알았죠? 앉아서 여러분 노래 부르도 깨닫는 거야. 이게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그래요. 알았죠? 그냥 앉아서도 깨닫고 서서도 깨닫고. 알겠죠? 이거는 설립자야. 알겠죠? 그래서 자탈인망이 여러분들이 언제나 잊어버리면 안 돼. 내가 뭐 일하다가도 깨닫고. 알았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한테는 이런 말을 안 해도 되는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해야 되겠지?
네.
이 유튜브 보는 사람들한테는 알려줘야 되죠?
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 알겠죠?
네.
불교에서 나오는 말이지? 불교에서 나오는 말이죠?
네.
음.
돈오 점수 알죠?
네.
예, 돈오와 점수가 있는데 예, 이 숫자는 숫자가 이렇게 있죠?
네.
그러면 우리는 요거는 다른 말로 바꾸면은 돈오는 여러분이 하늘궁을 오기 전에 돈오가 되었으니까 온 거야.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늘궁을 가야지 하고 온 게 아니라 유튜브를 보거나 누가 가자고 그럴 때 자신감이 생겨서 온 거야. 그걸 돈오라고 그래. 깨달았다 이 말이야. 그지? 아, 거기가 과연 천국 가는 데가 맞나 보다. 깨달아서 움직인 거야. 맞죠?
네.
돈오 즉시 깨달았다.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뭐하면 견성이라고 그래. 알았죠?
네.
견성. 견성. 깨달았다 이 말이야. 그러면 점수는 뭘까? 성불이야. 불교로 말하면 그렇다 이 말이야. 불교로 말하면 돈오는 깨달았어. 점수는 성불. 그럼 성불은 순식간에 되나?
아니요.
깨달았다고 해서 즉시 성불이 아니야.
네.
돈오는 성불이 아닙니다.
네.
깨달았다고 부처가 되는 게 아니야. 깨달은 걸 성불을 할 때까지 점수는 뭐야? 하나하나 자기 습관을 고쳐가는 거야. 이제 깨달았으니까 어머 지옥이 있구나, 천국이 있구나 깨달았다 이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행동, 내 습관을 하나하나 고쳐가야 되겠지.
네.
어머 나 이제 술 안 먹어야 되겠어. 나 이제 담배 끊어야 되겠어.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럼 그걸 점수라고 그래. 그게 성불이라고 그래. 알았죠?
네.
근데 성불은 돈오라는 걸 견성을 거쳐서 반드시 성불로 가게 돼 있다. 이제 알겠죠?
네.
하늘궁을 와서 백궁으로 가는 거야.
네.
이제 이해가지?
네.
그러면 여기 돈오는 뭐야? 우리 하늘궁에 온 거야.
네.
알겠죠?
네.
그리고 축복을 한 거야. 그럼 성불은 뭐야? 명패를 한 거야. 명패 알겠죠?
네.
그럼 명패하면 완성이 됐는데 절에서는 그게 안 돼. 계속 또 닦아야 돼. 계속 불상 앞에서 기도해야 돼. 근데 알아놔야 될 게 있어. 예수로 내가 있을 때나 석가모니가 자기의 신앙의 대상을 만들어 놓고 죽은 일이 없어. 맞아, 안 맞아? 내 얼굴 만들어 놓고 누구 십자가 만들어 놓고 나한테 기도해 이런 말 한 적이 있나?
없습니다.
없지. 그러니까 종교는 종교인데 표시가 없었어. 석가모니 마찬가지야. 야, 부처 만들어 놓고 절해? 그래 했을까?
아닙니다.
석가모니가 있을 때 제자들 앞에 부처 만들어 놨을까?
아니요.
일체 그런 행위를 하지 못하게 했어. 그건 우상이다. 석가모니가 그랬어.
너네들이 내가 말한 법 아닌 거 다른 걸 섬기고 그걸 향해서 절하면 그건 우상이다. 석가모니 그렇게 했겠지. 나가 예수를 있을 때도 마찬가지야. 너네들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절하지 마. 알겠지? 하나님이나 나는 형상이 없다. 그랬지? 그러니까 기독교가 형상이 있나?
없어요.
불교도 형상이 없는데 제자들이 부처를 만든 거야. 석가모니 모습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겠죠? 그러니까 하늘궁은 누가 있어? 신인이 와 있잖아. 신인의 사진이 저기 걸려 있는 거야. 이게 없어도 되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있어도 되는데 보면은 더 좋아. 맞아, 맞아. 그러나 석가모니나 내가 예수를 있을 때는 그 얼굴이나 그 모습 가지고 그게 사진이 있어봐야 그게 아무 효력이 없어. 직접 신인이 이렇게 왔을 때만 내 사진이 효력이 있는 거예요. 또 우유가 썩나? 안 썩죠? 그러니까 기독교가 지금 십자가가 있다거나 불교가 불상이 있다는 건 그건 그 애당초 사람들에게 불법을 하고 있는 행위야. 돌아간 관을 십자가 매달린 그거 예수로 내가 죽기 전에도 수천 명이 이거 매달려 죽었어. 일반 범죄자도. 알겠지? 그러면 그 죄인들이 죽은 십자가를 여러분 들고 있는 거 아니야? 그 예수가 죽은 내가 죽었던 십자가 당하면 할 수가 있나? 그 십자가는 결국 예수의 나의 형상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알았죠?
네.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신인의 얼굴을 보면 그게 완료된 거예요. 알았지? 그래서 형상 있는 종교가 이제 막을 내리는 거예요. 모든 형상, 무슨 마리아 형상이 있다든지 십자가가 있다든지 무슨 불상이 있다 이런 종교는 애들이 안 가. 가질 않아. 저거 내가 왜 내 얼굴이 중요하지 뭐 저 얼굴이 중요하냐 이래. 아, 그래 안 그래요?
네.
걔들은 자기가 예수고 자기가 부처야. 요새 애들은. 저 아버지 어머니도 필요 없어. 저가 전부 저가 제일 잘났어. 엄마 아빠는 유튜브도 못해. 뭐 인터넷도 못해. 바보 천치라고 봐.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엄마 아버지 얼굴 갖다 놓고 절하겠나? 안 해요. 저거가 왕이고 저거가 신이고 저거 다야. 법당에 가서 절하라고 그러면 웃기시네. 이래요. 저건 우상이야. 다 이래. 십자가 앞에 가서 절해. 십자가? 그 우상이에요. 원래 형상을 두지 마라. 이게 기독교와 불교와 동일한 점이야. 알았죠?
네.
이 사람들이 형상을 만드는 지금까지 몇천 년은 전쟁, 질병, 어마어마한 고생을 한 거야. 그러고도 여러분이 정신을 못 차렸어. 지금도 형상 앞에 가서 살려달라고 그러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애들이 그거 할까?
아니에요.
애들은 안 합니다. 허경영한테는 와.
<laughs> 알겠죠? 네. 직접 이렇게 얼굴을 놔둬서 보여준 거, 그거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게 실제 효력이 있네. 그렇잖아. 네. 그러나 내가 예수를 있을 때 사진이나 석가모니 사진 가지고 효력이 있나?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알았죠?
네.
그래서 이름도 옛날에 예수라는 이름을 나한테 쓸 필요가 없어. 그냥 허경영 해야 그게 이 시대에 맞는 이름이야.
네.
알았죠? 누가 나보고 예수님하고 기도하면 되겠나?
안 됩니다.
허경영하고 기도를 해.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 견성성불이 돈오와 점수, 점수는 하나하나 닦아가는 거야.
네.
점차 점차 닦아가는 걸 점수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점차. 점차적이다 이 말이야. 점차. 이 점자에다가 차자가 이 차자 있잖아. 점차적으로. 알았죠?
네.
그래서 점차적으로 좋아진다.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나아진다 할 때 점차, 점수 같은 말이야.
네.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 점수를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 잘 알죠? 아주 쉽게 풀어주는 거야. 수양. 점수는 점차적인 수양. 수양을 해야만 깨달은 것이 이루어져. 알겠죠?
네.
수양을 한다. 그 점수라는 말은 수양, 성불 이 말이야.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돈오와 점수는 가장 이게 합리적인 거야. 돈오 돈수는 여러분들 그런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어.
네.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야. 금방 깨닫고 금방 붙여 이런 거 없어요. 누구나 자기 습성을 고쳐야 그 경지에 간다. 그러나 이거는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노력만 할 뿐이지 이걸 해가지고 마지막 도달하는 데가 열반 해탈인데 여러분 불가능해. 안 되죠?
네.
그래서 현실성 없는 거지만 인간들에게 교육적으로 가치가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있죠?
네.
노력하라 이 말이야. 응?
네.
그래서 하늘궁에 여러분이 온 것이고 사람을 잘 만나야 되는 거야.
네.
그런데 사람을 잘 만나봐야 도루묵이야. 다시 원위치야. 아무리 훌륭한 사람 만나도 원위치예요. 그런데 신인을 만나면 원위치인가?
아니요.
영혼의 세계로 견성성불이 일어나 버린 거야.
네.
알겠죠?
견성 다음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놔야 할 게, 견성 다음에는 바로 성불이 오는 게 아니에요. 견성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이거 뭐 이게 안 열어놔서 그렇구나. 견성 다음에는 이런 게 있어. 양성. 자기 성품을 기른다. 알죠? 그러니까 내가 며칠 전에 이야기했죠. 성은 세 번째 있지?
네.
심, 충, 성. 심도 세 가지. 탐진치.
네.
겉마음도 세 개야.
네.
속마음도 이것도 양, 이것도 성도 성도 견성, 양성. 그 다음에 여러분 들어봤지? 도솔천. 도솔천. 솔성이 있어, 솔성. 그건 부처가 간 도솔천의 마음이야. 알았죠? 그래서 성도 3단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마지막 성이 솔성입니다. 알겠죠? 이 솔성은 이제 이게 도솔천에 가 있는 마음이야. 그러니까 부처에서 이미 천국에 간 마음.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하늘 마음이지?
네.
이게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이 심성, 심충성 할 때, 알겠죠? 심충성 할 때 겉마음, 속마음, 본마음. 그러면 이 본마음이 견성, 처음에 깨달았어, 보고. 그 다음에 수양을 해야 돼. 점수를 해야 돼. 그 다음에 마지막 가는 게 솔성이야. 부처의 세계. 저 천국으로 간다, 이 소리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무슨 마음을 먹고 살아야 돼? 천국 마음. 지금 백궁이라 생각하고 여러분이 움직여야 돼.
네.
그러니까 세상에 뭐 잘못된 거는 그냥 별거 아니야. 남편한테 얻어맞아도 아이고 이놈의 육체는 나중에 버릴 거. 그래 안 그래? 실컷 두들 패라 그냥. 어? <laughs> 나는 덕이나 쌓겠다. 그걸 얻어맞아 주는 거야. 거기에 대항하면은 내 육체에 대한 애착이 있는 사람이지. 그지? 네. 때리면 맞아주고 가만히 있고 그것이 그냥 이 솔성으로 가는 경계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심충성인데 이 성도 세 단계, 요놈도 세 단계, 요놈도 세 단계. 알았죠? 그 이 마지막 단계가 견성, 양성, 솔성 세 가지가 있다는 걸 알아놔요. 그러니까 우리가 견성하면은 아직 멀은 단계야. 그걸 길러야 돼. 양성. 점수해야 돼.
그럼 나중에 뭐가 나와? 도솔천. 천국이 나오는 거야. 알겠죠? 석가모니가 갔다는 데가 도솔천이잖아. 그럼 이 솔성은 거기에 천사들의 마음이야? 내가 여러분 천사 넣어줘서 안 넣어줬어? 알겠죠? 네. 천사의 마음이 마지막 단계. 그 여러분들은 천사의 마음 가지고 있지? 네. 천사 들어가 있어요. 행복하죠? 네. 내 강의는 이걸로 끝입니다. <laughs> 여러분이 천년을 절에 다녀도 내 같은 법문을 듣기가 어려워. 내가 이렇게 알아듣기 쉽게 법문을 해주면 사람들이 깨달아야 돼. 알았죠? 네. 그리고 영상에 계속 남지? 네. 그럼 사람들이 그걸 보고 연구하고 배우는 거야. 알았죠? 네. 견성만 가지고 됩니까? 아, 백화점에 가니까 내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어. 견성 봤어. 그러면 그걸로 끝인가? 그걸 살려면 돈을 모아야 되겠지. 그건 모으는 게 양성이야. 그 다음에 돈이 다 모였으면 가서 그 물건을 탁 사면은 그 물건에 대한 애착은 끝나. 해탈이야. 맞아, 맞아. 그거와 비슷하다는 거. 그걸 졸성이라고 그래. 이제 솔성. 그 솔성을 해야 마무리되는 거야. 여러분 이제 축복 맹피하면 솔성을 한 거야. 근데 그걸 수도로 해가지고 불교처럼 견성성불 택도 없는 말씀 안 돼요. 네. 알았죠? 네. 신인은 현실성 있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에요. 알았죠? 그 모든 여러분이 지금까지 믿은 종교는 그림자를 쫓았어. 실현 불가능한 걸 쫓은 거야. 맞아, 맞아. 그 뭐 그리 복잡하게 와서 그냥 축복 맹피하면 끝나는 걸. <laughs> 그 무슨 여러분이 견성성불 하겠노? 맞아, 맞아. 그걸 막 바빠가 죽겠는 아주머니들이 집에 막 농사일에 바빠 죽겠는데 절에 오니까 견성성불 해라. 그게 됩니까? 안 되잖아. 아니, 이 사람 봉양하기도 힘든데, 아래 사람 가르치기도 힘든데, 그 여자 몸이 뭐 1000개, 10,000개가 있어? 견성성불 없어요. 그건 오직 신인을 만남으로써 그냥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야. 내 말에 일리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야, 레벨 백무 들어가라! <laughs> 나는 공짜가 없어요. 하늘도 백궁도 마찬가지야. 여러분이 그 손 들은 그 자체에다 또 레벨 넣어줘. <laughs> 오케이. 자, 그럼 우리 젊은이 내한테 와서 설법 듣는 시간은 짧아요. 5분짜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여운에 딱 남게 박아줘. 매일 오면 내가 한 개씩 박아줘. 알았죠? 그거 유튜브에 남아있으니까 언제든지 보고 싶으면 다시 보면 되는 거야. 알았죠? 뭐 어디 가서 뭐 스님들 뭐 강의한다고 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뭘 들었는지 몰라 나중에. 다 잊어버려. 그냥 허경영한테 가서 5분만 들으면 그냥 싹 다 보여. 싹 다. <laughs> 알겠죠? 그 사람은 마음에서 벗어나질 못하, 그 사람들은. 마음 다음에 충이 있고, 충 다음에 성이 있고, 성은 세 가지가 있고, 솔성이 있다는 거, 솔성이 졸업이라는 거, 그런 거 설명해 주는 스님이 이 세상에 있을까? 없어요. 그냥 내한테 와서 들으면 그냥 한마디로 깨달아 버려요. 알았죠? 질문.
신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청춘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신인님께서는 하늘공 회원들에게 30년 젊어지라는 권능 말씀을 매번 해주시는데요. 덕분에 저희들은 그 어느 단체보다 화기애애하고 활기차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생로병사는 자연의 순리인데 젊음을 추구하는 게 자연에 역행하는 게 아닌지 궁금하고요. 청춘을 유지하는 마음가짐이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젊음을 추구하는 게 자연을 역행하는 게 아니에요. 자연을 역행하는 게 아니고 자연에서 우리가 조화롭게, 알았죠? 건강하게 사는 거야. 응? 사는 날까지 남한테 막 신세를 여러 사람한테, 의사한테, 뭐 자식한테, 며느리한테 병원비 내놔라 뭐 이래 하는 게 좋겠나? 안 좋지? 그러니까 내가 자립하겠다는 거야. 내가 죽는 순간까지 남의 도움으로 내가 움직이는 거 싫다는 거야. 알겠지? 예. 자생하겠다는 거야. 자연은 누구 도움을 별로 안 받아요. 자생하나 안 하나? 그러니까 자연과 같이 가는 거지. 맞아, 맞아. 자연이 뭐 병이 나서 뭐 저 소나무가 나한테 고쳐달라고 그러나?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이 자연처럼 저렇게 자연스럽게 늙어가길 바라는 거야. 알았지? 안 그러면 팍팍 늙어버려. 한 며칠 고생했는데 10년이 늙어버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런 거를 우리가 방지하고 이렇게 비행기가 탁 착륙하면 추락이야. 그지? 근데 그게 자연인가? 아니야. 서서히 늙는 줄 모르게 늙어가다가 천국 가버려. 좋아, 안 좋아? 좋아요. 그거는 자연을 역행하는 게 아니야. 내가 누군가의 내 목숨을 늙어서 의지를 하면서 내가 버틴다, 이건 우리한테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자식들 그나마 집 한 채 엄마가 남겨놓은 것까지 다 날아가고 집안 거지 만들어 놓고 죽으면 원망을 하지, 자식들이. 그지? 네. 그렇게 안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천국 가는 것도 깨끗하게 가려고 하는 게 내가 젊어지라고 하는 거야. 네. 알았지? 네. 그렇다고 수명을 매일 늘려주는 게 아니잖아. 네. 수명은 한정돼 있는데 젊어져라. 이것은 젊음을 유지하고 가자. 무슨 소리야?
근데 이거는 실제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여러분의 세포는 내가 말을 하면 변화가 와. 알았죠? 네. 하늘공 다니는 사람하고 안 다니는 사람은 좀 달라, 표정이. 네. 알겠죠? 네. 또 다른 게 있어. 강춘수 먹는 사람하고 안 먹는 사람이 좀 달라. 표정이 좀 달라요. 알겠죠? 뭐 불로유 먹은 사람하고 안 먹은 사람이 좀 달라요. 이렇게 하늘공 오면 다른 게 많이 있지? 네. 오케이. 영어도 잘 쓰죠, 내가. 오케이 하면서. <laughs> 근데 끝 그러면 좀 이상해. 끝 그러면 우리 끝이란 말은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오케이 그러면 재밌어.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글로벌이야. 뭐 미국 사람도 올 수 있고 일본 사람도 와 있고 오케이 이러면 재밌잖아. 영어도 쓰는 거고 그래요. 이제는 국경이 없어졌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지방 가면은 50%가 외국 사람이야, 우리나라가. 그럼 우리나라 사람은 대도시로 다 모여버렸고 저 시골 벌판은 전부 시골 마을은 외국 사람이 차지하고 있어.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시골에 무슨 학교가 있으면 그 외국 애들이야. 우리나라 애들은 전부 도시로 와가지고 수도나 대도시에 다 모여 있어. 우리나라 사람은 이제 시골에 안 살아요. 시골에 사는 사람들은 외국 사람이 50%가 지금 넘었거든. 그럼 한 5년 있으면 한 10년 안에 우리 지방은 전부 외국 사람한테 넘어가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울의 도시에 다 모여 있어. 그런 시대가 옵니다. 이러면서 서서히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를 많이 차지하게 돼요. 한 60% 차지하게 돼요. 좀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을 보면 반가운 때가 와. 아, 참 이거 기가 막혀 안 막혀요? 시골에서 뭐 일을 시키는데 전부 농부가 외국 사람이야 이게. 나중에는 이 집을 고치러 사람이 왔는데 보니까 이 외국 애들이 필리핀 애야. 그럴 수 있죠? 이게 머지 않았어요. 이게 머지 않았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내 말을 옛날에 30년에 안 들어가지고 외국 나라가 돼버렸어요. 알겠죠? 그 전 세계가 국경이 없어져. 맞죠? 옛날에 저건 다른 나라다, 이 나라, 이게 없어. 이제 막 자기들이 가서 살면 거기서 영주권이 나와. 그러죠? 그러니까 국경이 허물어진 지가 오래돼 버렸어. 뭐 월남 사람, 중국 사람, 인도네시아 막 한국으로 막 와. 사는 거예요. 우리는 애 안 낳으니까 걔들 얼씨구네. <laughs> 그렇게 돼가고 있죠. 그래서 글로벌 시대는 국경이 무너진 시대이기 때문에 오케이 이런 말 써도 괜찮아. 오케이. <laughs> 오늘 온 분들 레벨.
이게 얼마야? 또 만무 들어가나? 오늘 온 분들 레벨 만무 조상들까지 들어! 하늘궁 한 번 오면 레벨을 보따리째 싸가지고 가네. <laughs> 이 영상, 이 오늘 만무 주는 게 백궁에서 1000년 동안 모아야 되는 레벨이에요. 얼마나 많은 양이요? 그러나 이 불경기에 여러분들이 우리 회원은 살아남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힘이 뭐야? 레벨밖에 없어. 알았죠? 이 영상 보는 사람들 레벨 1000무 조상까지 다 들어가라! 오늘 축복맹패 건축원고 하신 분, 신규 모셔온 분, 정회원 가입하신 분, 정회원 소개한 분, 정회원 비청한 분, 레벨 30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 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눠분 꽃바구니 올린 분, 오늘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하늘궁 봉사자 레벨 10무 들어라! 야, 땡 잡았네, 진짜. 보따리 무거워서 어떻게 가지? <laughs>